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란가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또 주님 앞에 나와 또 기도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광야 같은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롭지 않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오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들의 모든 기도가 주님 앞에 열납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서로 교독하도록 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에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 때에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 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여 나는 아버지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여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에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의 둘을 잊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아멘. 놀라신 사랑과 예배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새벽 우리 주는 말씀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가운데 또 이 새벽에도 기도의 제목을 찾고 기도할 때 우리들은 기도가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 신 기도의 제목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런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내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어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벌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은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임종을 앞두고 이제 그 아들 에서를 에게 부탁을 합니다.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내가 너에게 축복을 하고 싶다. 여러분, 그 당시 족장 시대에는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끊임없이 이 축복을 해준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만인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마음껏 두 손 들어 축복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녀입니다. 자녀. 여러분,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서 나는 천국 가는데 내 속에서 난 내 자녀가 천국 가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그거보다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내 자녀에게 이 땅의 물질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 됩니다. 여러분, 신약에 보면은 어, 디모데가 소개됩니다. 디모데의 신앙은 끊임없이 그 영적 아비 바울이 디모데를 그렇게 축복합니다. 너 거짓 없는 그 믿음, 그, 그 믿음은 너가 스스로 너가 그런 믿음이 있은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예조모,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하여서 너에게 믿음이 전수된 것을 내가 아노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가 결혼을 했으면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자녀의 믿음이 계대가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여러분 끊임없이 유산을 물려줘야 됩니다. 이 신앙의 유산은 교훈을 떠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런 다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뭐 자주 만날 수 없지 않습니까? 신앙의 유산을 어떻게 물려줄까요? 여러분, 부모 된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 된 우리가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은 교훈을 통하여서 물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뭡니까? 삶을 통하여, 삶을 통하여. 부모님의 삶을 통하여, 할아버지 할머니의 삶을 통하여 자녀들이 생각할 때, 아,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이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그 자녀들에게 인식이 되면은 그 자녀들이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그 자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지 않습니까? 기도. 하나님, 이 믿음의 계대가 우리 집안에 계속해서 이어져 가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삭이 이제 언제 떠날지 모르니까 이제 그 자녀들에게 축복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이삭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부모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믿음의 계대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이 자녀들이 믿음의 계대가 이어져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자녀들이 이 부모의 삶을 통하여서, 아, 내가 믿는 우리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도 믿어야 되겠다. 나도 찾아야 되겠다. 믿음 하나만 제대로 여러분 남겨줘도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물질보다도 귀합니다. 세상 물질은 여러분 아무리 많은 것을 물려줘도 자녀들이 관리 못하면 한순간에 여러분 돈 다 날려버릴 겁니다. 근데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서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여러분들 걱정 안 해도 그 자녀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만지시고 회복시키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새벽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의 계대가 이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신 기도의 제목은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두 번째로 기도의 제목은 정직한 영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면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말을 듣고 이제 변장하여서 형 에서를 이제 또 속였고 아버지를 속여서 이삭으로부터 뭡니까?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면서까지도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이 뭡니까? 그 야곱이란 뜻이 뭡니까? 속이는 자, 그 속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늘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정직한 영을 주옵소서. 다윗이 여러분 밧세바 사건을 인하여서 그가 속이지 않습니까? 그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서 이제 죽게 하고 완전 범죄를 일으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가 그것을 깨닫고 난 이후에 그가 회개한 것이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에 하나님 나에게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데 하나님 나에게 정직한 영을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분 선의의 거짓말이 아니라 속이는 것이 아니라 어떻든 우리는 정직한 영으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또 하나님 앞에 기도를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 주신 기도의 제목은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지고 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아멘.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 당연히 장자인 에서가 여러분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야곱이 속였지만 그러나 그 하기 전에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이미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예언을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부터 나누어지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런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여러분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서 국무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제 국무총리가 되고 난 이후에 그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형들이 얼마나 불안합니까? 왜? 자기가 팔았던 동생이 애굽 나라의 국무총리가 되니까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자기들은 죽을 목숨입니다. 그때 요셉이 형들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마소서. 당신들이 나를 이렇게 팔아서 내가 여기 왔지만 당신들이 팔아서 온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먼저 나를 이곳에 오게 하셨다. 그 당신들이 했던 이 모든 이런 것이 다 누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그 당시는 알 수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아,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섭리가 또 여기에 있었구나. 여러분, 현재는 알 수가 없지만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깨닫게 되는 것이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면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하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삭에게, 이삭을 통하여서 누구에게? 야곱에게. 에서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런 그 섭리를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것 같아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삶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는 한치 앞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살아갈 때 때로는 알지 못하는 인생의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이 있지만 하나님은 순간순간 이해하지 못하는 그것을 통하여 시간이 지난 이후에 아하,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있었구나. 우리는 스스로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 저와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섯 시부터 또 콩나물 나눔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